안녕하십니까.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5분 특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무조사 면제 유예받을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다 피하고 싶은 세무조사, 면제받고 유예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기대가 되시죠? 국세청에서는 최근 코로나19로 위기에 처한 중소기업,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어려워진 국민경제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세무조사 유예 제외 조치를 적극 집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참 마땅한 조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세무조사 유예와 제외 사례는 어떤 사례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 창출 중소기업, 스타트업 창업, 혁신 중소기업 세무조사 면제받습니다. 최대 3년간 세무조사 유예받고요. 또 매출 급감에도 고용을 유지하는 중소기업, 고용유지 기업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많은 혜택을 주고 있죠. 투자 확대할 예정인 중소기업, 투자 확대를 해야지 고용이 창출되니까 투자 확대 예정인 중소기업도 세무조사를 면제를 해주고요. 도소매업인 경우에 6억 원 미만, 제조 음식 숙박의 경우에는 3억 원 미만, 서비스업 경우에는 1억 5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 원칙적으로 세무조사를 면제받습니다. 연간 수익금액이에요. 그리고 15년 이상 성실하게 신고 납부한 수익금액 500억 미만 법인이나 수익금액 20억 미만 개인사업자 중에서 성실하다고 국세청에서 인정을 하면, 판단이 되면 5년간 정기세무조사를 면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회적 기업과 장애인 표준사업장에 대해서도 정기세무조사를 5년간 면제를 하고요. 또 1억 원까지 납세 담보도 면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세청과 성실납세 협약이 체결된 경우에도 세무조사를 면제를 해주는데요. 성실납세 협약이 무슨 말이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업자와 국세청이 신사협정을 맺는 거예요. 사업자가 내가 성실하게 신고할 테니까 나를 세무조사하지 말아달라 하고 신청하는 거예요. 국세청에. 신청하면 국세청에서 심사를 하죠. 저 사업자가 성실한지 안 한지를 심사를 해서 그 통과가 되면 세무조사를 면제를 해주는 거죠. 선정 제의를 해주고 또 게다가 국세청 표창 수상자 선정 시 우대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무조사 유예 면제 사유에는 모범납세자 선정된 경우가 있습니다. 모범납세자 말 그대로 모범을 보인 납세자에게 주는 상인데요. 어떤 대상이냐? 성실하게 신고 납부한 자, 국가 재정에 크게 기여한 자, 내가 덩치가 큰 사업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적은 수입으로 자기 몫의 세금을 성실히 내는 소상공인도 수상할 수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 미래 성장 동력 확충, 물가 안정 등 국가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사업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선정 요건이 약간의 요건이 있습니다. 어떤 요건이냐면 3년 이상 계속 사업을 하면서 법인세 5천만 원 이상 납부 실적이 있는 법인 사업자, 그리고 3년 이상 계속 사업하면서 종합소득세 500만 원 이상 납부 실적이 있는 개인 사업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모범납세자로 선정이 되면요, 다양한 혜택을 받습니다. 일단 국세청장 이상 표창 수상자는 수상일로부터 3년간 세무조사 받지 않습니다. 물론 특이한 경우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 원칙적으로 3년간 세무조사 유예를 해주고요. 지방청장 세무서장 이상 수상자는 2년간 유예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 조달청 적격 심사 시 가점을 받습니다. 체납처분 시에도 납세 담보가 면제되고요. 보증한도 우대, 공영주차장 무료 혜택, 이런 다양한 혜택을 받습니다. 또 다른 유예 사유가 있는데요. 아름다운 납세자상 들어보셨나요? 말 그대로 아름다운 나눔과 봉사활동을 꾸준히 해온 분들에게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2011년도부터 수상을 하는데요.
그 수상 그 사례 예를 들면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수학여행을 못 가는 학생에게 수학여행 경비를 대주고 이 상을 받으신 사업자도 계세요. 또 노인 전문 병원을 운영하면서 무료 진료, 의료봉사 활동을 한 그런 선행으로 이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아름다운 납세자상을 수상하면 모범 납세자와 동일한 혜택을 받습니다. 저희 거래처 사장님이 제가 이제 모범 납세자 추천을 해서 이 상을 받았어요. 모범 납세자 상을 수상을 하셨는데 인천국제공항을 통과하면서 공항 모범 납세자 전용 비즈니스 센터를 사용한 거예요. 같이 그 외국을 가던 동료 사업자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자부심을 느꼈다고 저에게 감사 인사를 하더라고요. 이런 모범 납세자에 준하는 그런 혜택을 받고요. 마찬가지로 3년간 세무조사가 유예됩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세무조사 유예 사례는 여러분 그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고 나서, 그리고 또 법인사업자는 법인세 신고를 하시고 나서 세무서에서 이런 안내문 받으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귀하가 신고한 세금 신고 내역을 분석을 해본 바 요러요러요러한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수정신고 해주시기, 탈루세 소득이 있으면 수정신고 해주시기 바라며, 만약에 탈루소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정신고를 하지 않으면 세무조사 대상에 선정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거의 뭐 협박에 가까운 아주 기분이 썩 좋지 않은 그런 안내문을 받으신 적 있으시죠? 이런 사후 검증 안내문을 받고 수정신고를 대부분의 경우에 하십니다. 수정신고를 하게 되면 원칙적으로 세무조사 대상에서 제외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세무조사 유예와 면제 사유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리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사업자 여러분들께서도 모범 납세자, 이런 아름다운 납세자상의 수상에 도전하시는 건 어떠신지요? 저희 법인도 세무법인 석성 법인도 석성 장학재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일만사랑이 사단법인 일만사랑이를 통해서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임직원들이 우리 법인, 세무법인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할 정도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름다운 납세자상에 도전하셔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일조하시고 또 세금도 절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5분 특강이었습니다.